안녕하세요. 이애란입니다. 오래간만입니다. <laughs> 제가 2주간 정도 미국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래간만에 방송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그동안 제가 없는 사이에도 적극적으로 우리 이애란 TV를 응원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미국에 가보니까 저 이애란 TV를 보셨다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상당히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이것이 다 여러분들의 그 뜨거운 그 지지와 이 성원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겠죠. 오늘도 역시 북한에서 일어나고 있는 실시간 정보를 전달해 주신 우리 장세율 결의올 통일연대 대표님 모셨습니다. 장세율 결의올 통일연대 대표님은 강화도에서 펜션을 운영하고 계시죠. 금강마을 펜션. 여름 휴가철이 멀지 않았는데 우리 장세율 대표님의 금강마을 펜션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십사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네.
제가 미국에 가서도 보니까 우리 대표님께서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난번에 북한 군부가 김정은의 비핵화에 대해서 반기를 들었다는 내용, 봤습니다. 김정은이가 지금 아주 이제는 살 때를 만났다고 봐야 되는지, 하여튼간 싱가포르로 해서 중국으로 해서 뭐 대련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지금 막 홀레벌떡거리며 뛰어다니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최근 북한 동향 어떻습니까?
예, 그 북미 정상회담에서는 그래도 이제 그 이 장군님 승리로 부각이 됐죠. 일단 선전은 다 그렇게 하는데, 기대 이 치만큼은 어쨌든 좀 반응은 일어난 것 같아요. 일단 이 미국 정상과 만났고, 그리고 어떤 평화 구축이라는, 그리고 대북제재 이제 해제라는 이런 희망을 안고 희망이 있으니까 그쪽에서는 이 주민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반응이 좋고, 또 그와 더불어 동시에 지금 중국 쪽 제재도 일정 부분 지금 풀렸거든요. 예, 하니까 이게 어떤 이제 북미 정상 회담과 관련된 어떤 이제 그런 후속 조치로서 중국도 이게 길을 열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상당히 긍정적인데, 이번에 세 번째 방중, 김정은 방중에 관해서는 약간 조금 이제 이 그 자존심이 상해하는 친구들이 꽤나 있네요.
예. 예.
그러니까 뭐냐면 그래도 그 이 두 나라 정상이잖아요.
예.
이게 정상 자기네 보건대는 뭐 그리 위대하진 못할지라도 그래도 자기 나라 그런 이제 청수하고 이게 중국이라는 나라 청수인데 한 번쯤 아까 초청까지를 했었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역 나온 친구들이 얘기하는 게 시진핑 주석을 북한에 초청을 하고 적절한 기회에 방문을 하겠다고까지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또 다시 시진핑이 나간 게 아니고 또 이제 김정은이 또 들어갔잖아요.
예.
그러니까 거기에 관해서는 아니 뭐 이제 얘네들도 뉴스를 보면은 북미 정상회담과 관련된 그 뭐 설명이라든가 그 후속 조치 때문에 김정은이 뭐 들어갔다 이렇게 뉴스를 봐서 그렇게 이해는 합니다만, 아니 그걸 가지고 굳이 뭐 이 김정은이까지 움직이냐, 이거 이제는 그러니까 되게 좀 속국도 아닌데 속국처럼 이렇게 논다는 그런 좀 자존심 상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근데 국민은 북한 주민들은 자존심 상하는데 김정은이는 전혀 자존심 상하지 않게
예, 뭐 그러니까 그게 참 아이러니한데, 예, 이게 그 실제 그 예전에도 그랬죠.
지금 시진핑을 만나러 가네요. 예.
그러니까 미국과의 정상회담, 그러니까 미국과 이게 이번에 만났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얘네가 선전을 여러 교묘하게 잘해서 길지, 이게 자칫하면 민족의 자존심이 텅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저기가.
음.
그 김정은이가 진짜 손이 발이 되게 비로 가지고 겨우 CVID는 피했지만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미국 쪽에서도 CVID 그대로 이제 원문을 그대로 이제 북한 주민들이 읽는다라면, 그리고 북핵 폐기를 위한 정상회담이었고, 한반도에 그러니까 남조선에는 이제 핵이 없고 순수한 북핵 폐기를 해서 지금의 상황까지 돌출이 됐다고 하면 북한 주민들은 여태까지 가졌던 어떤 이제 자부심 내지는 이제 자존심이 한꺼번에 무너지는 상황이에요.
음.
그래서 진짜 뭐 그러더라고요. 이건 내가 지어내는 말이 아니라 북한 친구가 그래요. 그게 뭐 그래도 이번에 CVID를 피할 수 있은 거는 뭐 아이 그렇게 실무자들이 손이 발이 되게 빌고, 또 김정은이도 그 아이 친서를 통해서 트럼프한테 제발 그것만은 안 된다 하겠지만, 완전 폐기는 하겠지만, 이런 정상회담 이게 그 문서에 그거 박는 거는 못한다. 좀 살펴달라는 식으로 썼대는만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럼요.
아, 그 지금 북한에서 나오는 게, 아, 북한에서 나오는 게 그 친서에다가
예.
그 CVID를 자기네가 하긴 하겠다 하는데 서류에다가 해주지 말아달라.
하는데, 예, 그렇죠. 예, 분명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면 계약서를
이면계약서예요. 이면계약을 해달라 하고 보낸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는 그게 오케이 했고, 일단 진짜 이게 뭐 트럼프 자신도 얘기를 했지만, 그 진짜 이 계약서 자체, 뭐 이 협약문을 보면은 정말 포괄적인 이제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딱 찍어 이게 한 게 아니고 두리뭉실하게 그 원문을 그대로 북한 주민에게 사용을 할 계획이 있기 때문에 김정은은 거기다가 강력하고 정말 정확한 문구 내지는 내용을 포함시키면 북한이 뒤집힙니다, 진짜. 나는 이번에 그걸 다시 알았어요. 이게, 그래, 이게 뭐 정상회담들, 그리고 이제 실무자들이 많이 만났었잖아요. 이게 결국은 조율이 됐구나. 근데 정확하게 CVID에 대한 우지는 분명히 밝혔다는 거예요. 정상들이 지금 만나는 것도 공식 서명과는 다르게 뭔가 있어서 만나는 것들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면 계약서가 김정은이를 살려줬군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 그 이면 계약서는 친서에 이미 써져 있었다.
예, 그러니까 중앙통신방송 내지는 이제 노동신문, 그러니까 노동당 기관지로 해서 원문 그대로 다 나갔거든요, 북한도.
아, 예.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이 읽으면서, 아이, 그래, 뭐 서로 이제 맞대응이지 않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면 계약서는 김정은이 그냥 북한 주민들을 속이기 위해서 만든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그 북한의 그 뭐 노동신문이란가 보신 분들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거기에도 분명히 한반도 이제 비핵화, 완전한 뭐 비핵화 이렇게 설명이 돼 있으니까 북한 주민들 같은 경우는 거부 반응을 안 하죠. 그래, 다음은 남조선에 있는 미국의 핵전략 무기 나가고 뭐 우리 거 뭐 동시다발적인 이런 거로 인식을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는데 뭐 폐기라는 것 자체는 지금 주민들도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여태까지 자부심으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미국이 함께 철수하자 이렇게 제안을 해서 그래 그리자 하고 이번에 뭐 한 거지, 결코 지금 이 진실을 모르는 거예요. 진실이 완전히 가려졌죠. 참 그 중국과의 관계도 아마 이제 그런 차원에서 좀 오해들이 있고 실제 바쁜 거는 김정은인데 북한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세뇌 받은 대로 아직까지는 위대한 영도자라 이거예요, 자기한테는. <laughs> 그런데 이게 계속 가서 뭐 세 번씩이나 가서 뭐 진짜 시진핑을 뭐 면담을 하고 찾아 들어가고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좀 자존심 구겨진 것 같아요.
<laughs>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김정은이가 주민들을 무서워하는군요.
무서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북한 주민들 같은 이게 반응을 좀 보면 그래도 이제 뭐 배급이란 갖추고 좀 뭐 이 좀 생활이 좀 풀리면 정말 좋겠네. 아니 무슨 그렇게 정신 나간 소리를 하냐 이거요. 그 사람들이. 그래서 왜 하니까 자기네는 아무것도 필요 없다 이게요.
그래? 예.
정부에서 쌀 주는 것도 필요 없고 된장 주는 것도 필요 없고 오직 자기 터치만 하지 말라 이거예요.
예. <laughs> 예. 아, 이제 자유를 달라 이거네.
그거죠.
아, 예.
그러니까 이제 다시 아니 뭐 아니 옥수수 진짜 90%에 쌀 10% 먹으면서 자기 장사해가지고 여태까지 이판 먹고 자네들 굶기지 않고 살았다 이거예요.
네.
근데 배급제로 돌아가면 배고픈 고생 또 해야 되고 직장 꼬박아니 나가야 되고 당생활로 조여들고 이게 지긋지긋한 거예요.
아. 아. 아, 이거 귀찮다 이거죠.
예, 그리고요 지금 내 전번에도 계속 강조를 했지만 지금 청년들이 장마당 시대입니다.
예. 네.
장마당 세대가 원하는 건 뭐냐면 국가 정부에서 터치만 하지 말고 자기네 장사할 수 있게끔만 통제만 하지 말라 그러면 자기네끼리 산다 이거요.
우리가 맨날 그 얘기한 거 그거 아닙니까?
그거죠.
이때까지.
예, 근데 이게 대다수가 예, 그 배급제에 들어가면은 지금 정말 그 세뇌된 내륙주의의 국영기업체에 다니던 사람들, 지금 장사 밑돈, 뭐야, 장사 기반을 못 잡은 사람들이 아직 있어요.
예. 배급 주는 거 싫어한다 이거지. 예, 예.
그러니까 박사님도 그거 우리 내가 이게 새로 이제 온 사람들도 이번에 인터뷰랑 좀 해보고 이렇게 하면, 야, 참 이게 그러니까 그 어떻게 이게 기회가 돼 가지고 자기 뭐 조카를 통해서 조카가 돈을 주겠다고 국경에 불렀다가 데리고 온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랑과 이게 얘기를 해보니까 <laughs> 우리가 거기서 살 때 그 세뇌됐을 때의 그 닦인 생각이 그대로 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 여자는 그게 흥남 비료공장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거기에 있었는데 거기에서도 아이야 그 소송노라고 아이야 그 핵심 직장에 다녔었거든요. 그리고 여자가 21살에 입당을 하고 오직 그저 뭐 충성을 하다가 배급을 안 주니까 완전 거리에 나앉았는데 여태까지 장사를 한 번도 못 했대요.
음. 그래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예, 50대 초반.
아, 그,
예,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 흥남 비료공장 그 짝에 그 부기사장을 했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옛날에 고난 행군 때도 흥남의 일부는 안 멈췄거든요. 그러니까 고개만 집중적으로 공급을 하고 했던 게 이번에 그까지 다 멈추면서 이게 그러니까 지금 국영체에 다니다가 이게 어떤 이렇게 시장을 접하지 못했던 사람들은 시장에 갑자기 뛰어들자니까 조금 어려운 거예요. 그게 북한 주민, 그러니까 노동가구를 털어서 보면은 20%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장사를 안 한 사람은 20%밖에 안 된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거 20%에 해당되는 주민들은 야, 다시 100억 주고, 아, 이게 뭐 다시 어쨌든 이게 자기 기업소가 돌아가면은 캐저를 올리지만 다른 사람들은 아닙니다. 이제는 좀 제발 터치만 하지 말라, 이게 자기한테. 자기네는 알아서 살겠다 이게요. 그게 이젠 대다수고요. 그리고 요즘에 또 이제 무슨 풍이 좀 드는가 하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 국경여선 이번에 28개 그 경제개발 특구를 이제 조성을 하고, 지금은 그 외국, 이제 외국인 외화 투자가 지금 멈춘 상태거든요. 대북 제재 때문에. 근데 이게 이 부동산 투기를 위한 밀수를 통한 부동산 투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laughs> 뭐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밀수를 통해서 부동산 투기를 한다고?
아까 밀수로 돈 내보내 가지고 그 돈 가지고 이게 중국 애들이 그 경제개발 투구에 부동산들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가 하면 자 봅시다.
그러면 한국 놈들이 먹을 게 없네.
없죠.
<laughs> 아니, 한국 사람들이 지금 뭐 꿈에 부풀어 가지고 뭐 지금 돈 벌어보려고 지금 난리를 치고 있는데 이게 뭐.
이제 아이고 이게 아이 <clears throat> 그래도 이제 다는 못 먹겠죠. 그러니까 지금 국경연선도 그러니까 뭐 신의주 그쪽에도 이제 개발 거기가 있고 거기 문경에 거기에 이제 관광지 그러니까 그 짝 주변에 이 중국 아이들이 이게 대기업 같은 게 들어오는 건 아니고 저게 저겁니다. 그 개인 장사꾼들이 그 주변에 가게 점령을 위한 그러니까 지금 북한에서도
아, 그러니까 땅을 통째로 사는 게 아니고 그쪽에 이제 알박기를 하는군요.
못 사지. 그러니까 알박기 <laughs> 맞지? 딱 알박기야.
<laughs> 북한산 알박기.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뭐 해산이라 그러면 그 해명동이 이제 중심가다. 그 짝에 우리 국제시장이 있다 그러면은 그 주변에 이제 상가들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알박기지 뭐야.
이런 것들 그랬죠. 그러니까 그 알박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뭐 박사님이 그 해산 이제 주민이라 그러면 얘한테 돈을 주는 거예요.
어,
위안을 줘서 너 그게 일단 틀어지고 있어라.
어,
이제 열리면은 그 주변에 그 상가를 이제 더 크게 확장을 해서 이제 한다 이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뭐 라진 선봉은 그 예전부터 이제 해가지고 이제는 알밖에 할 데도 없어요. 근데 이번에 경제개발 특구들은 엄청나거든요.
어,
그리고 청진에서 올라왔던 이제 그 친구 하나가 얘기를 하는데 청진에서도 원래 신진 있지 않습니까?
음,
신진 부두, 그러니까 우리 그짝에 서황, 오황, 동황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음,
근데 제일 그래도 비싼 게 작은 배들을 많이 댈 수 있는 신진 부두 쪽에가 뭐 부동산이라든가 땅값이 제일 비쌌어요.
음,
근데 이제는 소항, 큰 배들을 들이댈 수 있는 소항 그리고 동항, 우항 이쪽으로 돈주란 돈주는 다 몰렸대요.
예. <laughs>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의 돈주들도
그러니까 항구를 중심으로 돈주가 몰려든다 이거죠.
그랬죠. 그러니까 항구의 부동산도 말입니다.
어,
그러니까 북한 정부는 개인 유치를 위해서 도시개발 그러니까 도시건설 사업소에 그 이제 그런 권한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분양 권한을 줬거든요. 그러니까 개인 돈 유치를 위한, 외화 유치를 위한.
음,
그러니까 이게 도시건설 사업소도 중국에서 뭐 건자재요, 건설 장비 다 이게 설비를 다 들여와야 되는데 돈이 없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러니까 아파트를 내가 이제 400채를 뭐 400호를 지었다라면은 거기서 200호는 분할을 합니다. 저거를 분양을 하거든요.
분양, 분양.
개인들 돈주들한테 이렇게를 해서 거기에서 빨아들인 돈을 가지고 이제 외국에서 이제 건자재고 뭐고 다 들여왔거든요.
예.
그리고 나머지는 예전처럼 국가 주택 공급 기준에 따라서 공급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 어쨌든 개인들 국가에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집이고 뭐 이게 토밭이고 뭐 이런 부두에 이런 이제 뭐 그 임야고 뭐고 다 판매를 하거든요.
음, 아. 근데 그 소유권이 없잖아, 거기.
소유권은 국가죠 당연히. 근데 그 임대, 예, 그렇죠.
임대권이겠지.
경영권이죠.
음,
아까 중국이 나갔습니다. 중국도 지금 50년의 경영권만이지 그 소유권이 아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국하고 비슷하게 그거를 일단 쌓아놓으면은 그 사람이 딱 이제 그 입주가 되고 이렇게 하면은 국가에서도 지금은 맘대로 쫓아낼 수 없는, 그게 뭐 군사기지 내지는 특별한 그 사람이 가오를 범하면은 그럴 때 제일 좋은 게 국가죠. 아무리 돈주가 그게 뭐 숱한 돈을 이제 뭐 천억을 해도 조그만 꼬투리를 하나 잡아서 예, 강탈을 하고, 예, 그런 식으로 많이 강탈을 하잖아요.
강탈을 해가지고 또 빼앗겠지. 응.
근데 그런 일이 제기되지 않는 한에서는 그거를 밀어내기가 힘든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부동산 경제가 그렇게 돌아가는데 그 짝으로 지금 많이, 그러니까 그만큼 어떤 이렇게 남북한 경제교류 활성화, 그리고 이제 북중 이제 경제교류 이 활성화에 대한 기대치가 상당히 높아졌다고 봐야죠.
어, 그, 어, 어, 어. 그게 거품이 많이 낄 것 같은데.
그렇죠. 이제
예. 예, 돈 띄우는 사람들 많겠네요, 이거 이제.
그래도 많죠. 이제 안 되면은, 예,
뭣도 모르고 이제 이중 삼중 계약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럼요.
예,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서도 지금 뭐 보니까,
예,
북한에 지금 투자 바람이 좀 부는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게 법적으로 이게 모든 게 확실하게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투자했다가 빼앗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 자리에서 이게 투자는 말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살던 땅이니까 이제 투자하시고 싶은 사람들 저희한테 꼭 컨설팅 받고요. 정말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되겠어요.
받고 그게 정말로 <clears throat> 이게 속지 않을 사람 우리가 추천도 해줄 수 있고요. 아니 우리는 제 제자고 친구고 동료고 얼마나 많습니까?
맞아. 아, 그렇지.
그래 그 사람들 인적 네트워크만 우리가 알려줘도 성공을 하는 거예요. 가서 정부에서 소개해주는 사람 했다가 그래서 돈 떼고 그래서 뭐 떼고 다 떼지 말고.
그렇구만요.
그렇죠.
예. 그 이번에 우리가 자유통일 칼리지를 개설한 이유도, 예, 북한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세우는 그런 통일을 하자는 것이 목적이고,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또 탈북하신 여러분들이 여기에 강사로 참여하는데, 앞으로 이런 그 자문 내지는 컨설팅도 가능할 것 같네요.
네.
예, 자유통일 칼리지를 신청하신 분들은 이번에 대박 잡은 겁니다. <laughs> 왜냐? 예, 우리가 제대로 그 북한 사회를 알고 뭘 투자를 해야지 그냥 맹탕 모르고 막 하면 돈 당한단 말이에요.
아, 진짜 당합니다.
북한은 국가 자체가 사기꾼이니까.
저는 여기 와서 그 개인들한테 엄청 당했는데 지금도 당하고 있어요. 이제 인차 끝나면 제가 이제 한번 이 TV를 통해서 내 억울한 사연도 좀 얘기를 하고.
네. 예.
근데 <clears throat> 예, 우리 탈북자들도 그 여기에 와서 많이 당하잖아요.
그러세요, 그러세요. 예.
이게 왜냐면 네트워크가 없기 때문에.
인적 네트워크가 없어서 그래요.
인적, 예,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잘 물어보고 이 북한 사람들이 이게 간단치 않아요.
맞아.
또 이게 남한 주민, 남한에 대한 이런 적대 감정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뭐 마음 먹고 사기치자 그러면 못 당하거든요, 저게.
예, 그래요.
그래서 이게 잘 조문도 좀 하고 해야 될 거예요.
맞아요. 예. 이게 지금 김정은이가 저 미국을 상대로 사기치는 거 보세요. 이거 이면 계약서 지금 해달라고 간절히 부탁해갖고 지금 북한 주민들을 상대로 지금 사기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북한에 있는 이런 고위층 속에서 나오는 소리들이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알죠.
예. 예. 다 알고 있네, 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왜 그 친서 내용이고 뭐고 그거도 난 상당히 궁금해서, 야, 그 트럼프도 이게 공개를 안 했는데 그게 대체 이게 뭐라고 썼냐 하니까 그 CVID 그거에 대해서
예. <laughs> 예. 하긴 하겠는데 글자는 넣어주지 말아달라.
그렇죠.
요거, 야, 이 사기꾼, 요 김정은이 사기꾼 보세요, 요 사기꾼.
예, 그거죠. 예. 그렇죠.
예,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라가 뒤집힐까봐 이게 지금 상당히 내가 늘 강조를 해오지만은 아, 우리처럼 이제 국영체에서 자란 세대가 아니고 지금은 장마당 시대예요.
예.
오직 자기 부모님들이 피와 땀으로 벌어들인 그런 이제 수익 구조에 따라서 생계를 유지해오고 거기에 익숙된 청년들이기 때문에 이 분위기가 상당히 사뭇 다릅니다, 진짜.
음.
아니, 전번에 그랬잖아요. 자기네 진짜 그 장사 밑돈을 얘네가 압수를 했다고 자살로 항고를 하고 막 이랬잖아요.
음.
이게 결코 우리 단순하게 볼 문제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 김정은은 뭐 시진핑을 가서 뭐 시진핑에 매달리든 트럼프에 매달리든 결국은 뭐 생명이 얼마 많이 안 남았네요.
아유. 아, 너무너무 위험하죠.
<laughs> 지금 줄다리기 하는 게 더 위험하죠.
<laughs>
차라리 미국이라도 붙든가 중국이라도 붙든가 한 군데 붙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지금 김정은이가 급하긴 급하군요.
그렇죠. 예. 예.
제일 무서운 게 북한 주민들이군요.
예.
예, 트럼프도 안 무섭고 시진핑도 안 무서운데 제일 무서운 게 북한 주민들이다 라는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북한 주민들이 무서운 이유 뭘까요? 북한 주민들이 무서운 이유는 북한의 배급제도가 무너지면서 북한 주민들이 스스로 목숨을 걸고 피를 흘리면서 만들어낸 장마당 경제 때문이라는 새로운 사실, 예, 다시 한번 깊이 깊이 깨닫게 됩니다. 다른 말씀은 없으신가요?
예. 다음에 하죠. <laughs>
다음에 또 모시겠습니다. 예, 우리 오늘 장세율 대표님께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시진핑을 만나게 된 김정은의 동기, 그리고 김정은의 이제 그 중국에 대한 세 번째 방문이 북한 주민들의 자존심을 상당히 자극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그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서 한 그 합의서는 이면 계약서가 있었다는 이런 내용들을 북한 주민들이 다 알고 있대요. 알고 있대요. 이게 문제죠. 예. 그러니까 김정은은 북한 주민들을 속이기 위해서 이면 계약서까지 쓰면서 했는데 이게 또 북한 사람들한테 다 들통이 났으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리고 지금 예, 미북 정상회담, 또 4.27 정상회담, 또 뭐 그 북중 정상회담, 이렇게 회담이 정상회담들이 이렇게 이제 법물처럼 일어나면서 예, 북한판 알박기가 지금 횡행하고 있다는 이러한 중요한 소식들을 전해주셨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